모델계에서는 빠르게 앞서 나가시면서도 한편으로는 가족을 챙긴다거나 주변 사람들한테 편안하게 하시는 되게 느림을 가지신 완급을 조절을 되게 잘하시는 분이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언니 생일을 맞아서 저도 언니처럼 빠름과 느림, 완급을 조절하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는 <laughs> 그런 마음을 전하면서 제가 노래 잠깐 가사를 개사를 했고요. 우리 제이비에 들어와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언니 보면서 우리 또 좋은 인연 쌓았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또 개사했어요. 두 번째 개사. 붉은색, 푸른색, 노란색, 각양각색, 팔색조 장채린 생일을 축하해요 제이비.
와. 눈물 나.
막둥이 왕눈이 분위기 여신 당신 앞날의 사랑과 행운이 가득하기를 제이비 함께 빕니다.
아이고 미안.
축하합니다. 아니, 붉은색, 푸른색, 노란색 깊은 뜻이 있었어요.
감사합니다.
왜 하는데 왜 우는 거야?
감동입니다. 아, 난 진짜 이거 감동입니다.